소련 스탈린이 김일성의 남침 계획을 불허한 지 불과 두 달이 지나지 않아 전 세계 정세를 뒤흔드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모택동의 중국 공산당이 장개석이 이끄는 국민당과의 국공내전에서 4년 만에 최종 승리한 것입니다. 한반도는 바로 인접한 소련과 중국 두 개의 초거대 공산 정권의 영향권으로 들어갑니다. 모택동이 중국 대륙을 장악하고 미국이 개입하지 않은 이 사실은 자나 깨나 적화통일을 꿈꾸던 김일성의 야욕에 기름을 붓는 사건이었습니다. 김일성은 석 달 뒤인 1950년 1월 17일 중국으로 보낼 북한 대사를 환송하는 오찬에서 소련 대사 스티코프를 만납니다. 모택동이 중국 혁명이 끝나면 북한을 돕겠다고 1949년 5월 약속했다며 스탈린을 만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총공격을 감행하면 며칠 안에 서울을 점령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합니다. 마침내 소련 정권도 태도를 바꿉니다. 스탈린이 김일성의 무력 통일 계획에 적극 찬성한다는 뜻을 밝히고 한반도의 대규모 군사작전 준비를 승인합니다. 그에게는 두 가지 속셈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모택동의 중국이 미국의 접근에 우호 관계가 되면 소련의 큰 위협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한반도에서 미국과 중국이 무력 충돌하면 그런 걱정을 덜 수 있고 중국의 군사력도 약화시키는 효과가 있을 걸로 본 것입니다. 둘째는 유럽 문제였습니다. 스탈린은 2차 세계대전 후 유럽 공산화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마샬 플랜을 통해 유럽 경제를 재건하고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를 결성해 소련을 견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련은 미국의 힘을 유럽에서 다른 곳으로 분산시켜야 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꿈에도 그리던 남침 허가를 받아낸 김일성은 3월부터 남한이 북침할 가능성이 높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렸습니다. 38선 5km 내에 살던 주민들을 후방으로 보내 전쟁 준비에 박차를 가합니다. 북한 민족보위성과 소련 군사고문단의 주도로 총기, 탄약, 전투기 등 전쟁 무기는 물론 전쟁 기간에 필요한 기름까지 모든 준비를 5월 말까지 완벽하게 끝내게 됩니다.
또한 북괴 지상군의 규모는 총 22개 사단으로 10만 병력의 남한보다 2배나 됐으며 그들은 모든 준비를 갖추고 김일성의 남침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긴박한 상황이 잇따라 포착되자 일본 점령군 최고사령관 맥아더 장군은 1950년 3월 10일 워싱턴으로 북한이 6월에 남한을 침략할 것이라는 정보를 획득했다는 기밀정보 보고서를 보냅니다. 김일성이 박헌영과 함께 3월 30일부터 4월 25일까지 소련을 방문합니다. 스탈린은 이들에게 이런 작전 지침을 내리게 됩니다. 모스크바에서 돌아온 김일성과 박헌영이 이번엔 베이징으로 갑니다. 스탈린이 남조선 해방계획에 동의했다고 하자 의심 많은 모택동은 사실 확인을 요구합니다. 다음 날인 5월 14일 스탈린은 이런 전문을 중국에 보냅니다. 스탈린의 뜻을 확인한 모택동은 김일성에게 이렇게 밝힙니다.
이렇게 공산주의 진영 최고위급에서 이루어졌던 내밀한 움직임이 어떻게 세상에 밝혀지게 됐을까요? 소련 붕괴 2년 반이 지난 1994년 6월 2일 김영삼 대한민국 대통령이 모스크바를 방문해 보리스 옐친 러시아 대통령과 회담합니다. 회담 후 옐친은 검은 서류 상자 하나를 건넵니다. 상자에는 300여 종의 고문서 사본이 들어있었습니다. 1949년 1월부터 1953년 8월까지 소련 외무부와 북한 외무성 간에 오고 간 전문, 소련 공산당 중앙위원회 회의록 등 6.25 전쟁 발발의 진실을 규명할 극비 자료들이었습니다. 남한이 먼저 북한을 공격했다는 북침설, 우발적 군사 충돌이 전면전으로 확대됐을 뿐이라는 우발 충돌설, 미국이 북한의 공격을 유도했다는 남침 유인설을 신봉하던 좌파 학자들의 주장은 이 문서들로 모두 무력화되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도서출판 휘선, 박윤식 저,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역사의 기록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옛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1949년 주한미군 철수에 큰 역할을 했던 국회 프락치 사건, 대한민국 현대사의 비극 여수 14연대 반란 사건의 진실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